여드름 치료를 할 때 아그네스 시술을 하는 경우에 화농성 여드름에 주로 많이 시술을 하고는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화농성 여드름은 염증이 심하고 그런 경우에 보통의 관리나 스케일링 같은 걸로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경우도 많고, 그래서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피지선을 제거하는 시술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보통 염증이 없는 작은 면포 같은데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게 되면 당연히 효과는 좋습니다. 하지만 그 많은 면포를 모두 치료를 해야 되니까 통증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, 보통 그런 경우에는 면포 같은 경우는 바르는 크림이나 아니면 나이가 조금 더 들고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좋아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비염증성 여드름, 특히 면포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지는 않는데요. 물론 뭐 내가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어도 되고, 하지만 병원에 이렇게 자주 오거나 그럴 수 없고, 염증이 많으면서 면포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염증성 여드름과 면포를 동시에 치료하고요. 주로 시간이 없고 뭐 기간이 짧게 뭐 한 달 정도 만에 여드름 치료를 꼭 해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 주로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고, 그냥 평범하게 비염증성으로 면포 위주의 여드름이 있는 경우에는 아그네스를 이용한 여드름 치료는 첫 번째 치료로 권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.